아이고, 덥다요.
음.
아, 이거 플라타너스? 이거 뭐지, 이거?
그 은행나무, 아, 메타세쿼이아.
메타세콰이어.
응.
우리가 가는 데가 어디라고?
와온 해변.
라온 해변?
와.
라.
와오 할 때 와.
아, 와우 해변?
와, 온.
라온.
응, 온돌 할 때 온.
가나다라.
아니, 와.
아, 와. 이리 와. 저리 가. 이리 와.
어, 어.
와온 해변.
거기가 일몰이 예쁘다고 그러더라고.
뭐, 지금 시간에 일몰은 못 볼 것 같고.
근데 이제 가서 이제 느낌만 보는 거야. 나중에 좋으면 한 번 더 오면 돼. 근데 왜냐면 여기 국가정원 가기에는 시간이 아침에 일찍 와야 되는데 돈이 아깝잖아.
어.
그리고 가면 피곤해서 뭐 많이 볼 수가 없어.
지금 들어가기는 애매하지.
그러니까 시간대가 아까 바로 들어갔으면 괜찮은데 이렇게 밥 먹으니까 시간 너무 많이 가버렸잖아.
줄을 너무 많이 섰다, 야.
그러니까 이렇게 나 저기 저리 기는 줄 알았으면 진짜 어디 컵라면 먹었을 거야. 아마도. 근데 기다린 게 아깝잖아.
여기 국가정원이야?
음. 이게 정문 서문 아까 우리 갔던 데가 서문이야.
우리 무슨 문이야?
서문 아까 서문.
여기가 서문이라고, 여기가?
아니 아까 갔던 데가 서문이라고.
여기는 무슨 문이야? 동문?
몰라 못 봤는데.
그래? 직진하면,
와 1,500원밖에 안 하냐 버스 요금이. 뭐야 뒤로 왜 밀려?
나 안 밀렸는데?
깜짝 놀. 그래? 혹시 현상인가? 다른 차들이 뒤로 밀렸나?
나는 밀린 적이 없습니다.
여기도 서문 입구인데? 여기가 서문 입구야.
여기가?
응. 아까도 거기 서문이라고 해줬던데.
그러니까.
오, 달리니까 좋네.
달리니까 그래도 조금 시원하다.
음. 여름엔 죽어. 여기가 정문인가 보네. 동문이다, 야, 동문.
동문.
국가정원이 엄청 크긴 커.
정문이 어디야, 그럼?
몰라.
크긴 크다.
이렇게 많이 돌았는데.
여기 어떻게 하루에 못 돌아. 여기 너무 넓어.
그러니까.
여기는 1박을 하고 돌아야 될 것 같아. 돌으려면.
근데 이틀 들어가기는 입장료가 너무 비싸잖아.
그렇지.
아침에 일찍 가가지고 보고 나와야 돼.
근데 막 가고 싶어 하는데 못 보내주니까 조금 미안하긴 했어.
어, 그럼 보내줬어야지.
근데 나랑 같이 가야지.
가는 게 그냥 배 아픈 거잖아.
나 같은 건 아니야. 식당인 거지.
<laughs> 이게 그거지. 아니, 어이가 없네. 그러니까 배 아픈 거지.
저는 맨날 그 주말에 놀러 다니면서 그리고 나보고 갑자기 막 그것도 국내도 아닌 해외로 간다고 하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진짜?
뭐.
얘를 돼?
아니, 뭐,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진 않나? 나쁘지 않지 않아?
그건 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 나한테 생각하는데 무슨
<laughs> 아니, 최저가로 가는 건데 왜 돈이 아까워?
최저가라도 70만 원, 80만 원 들어갈 거지.
아니, 뭐, 그래도 그 정도면 싼 거 아니야?
그 정도 싼 거면 그 돈이면 우리 제주도로 갔다 오거든, 둘이. 잘하면.
그러면 제주도 가요?
내가 제주도 데리고 갈게, 오빵.
어,
제주도 가서 잘해줄게.
헐, 뭘 잘해준다는 얘기야?
참 좋은 시골집 이런 거 뭐야.
어?
여기는 참 좋은 시골집이래, 밥집이네.
그래?
응. 요즘에 상추가 참 맛있을 텐데,
상추?
이게 상추도 이렇게 그 노지에서 판 상추들이 맛있어.
아무래도 향기가 더 나겠지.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담배 상추는 좀 별로야.
그래?
설탕 있지, 그게 그 수분도 많고 맛있어.
응. 어. 아, 이거 뭐 대나무야?
응,
여기는 왜 대나무가 이렇게 많냐?
그러게.
죽록원이야?
그거 봐, 이거.
어?
보라색 그거 등나무꽃.
아, 이게 등나무 꽃이구나.
어.
어,
근데 등꽃이라고 얘기를 하대, 등꽃?
등꽃?
응.
그래? 몰라.
근데 모내기 할 철인가 보다, 다음 달에.
그렇겠지, 뭐. 어, 순간 졸렸다, 와.
목소리가 흐트러지더라고, 갑자기.
어, 순간 졸렸어. 어휴,
바이크 타면 잠 안 온다고 안 했나?
원래 잠 안 오는데.
여기가 와우 해변?
음,
와우 카페야?
와온.
와운 카페?
와온 무슨 카페더라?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
4시다야 벌써.
그러니까. 오빠 달려.
아이고. 여기서 좌회전? 아, 우회전이네?
바닷가 가지.
어?
송화가루가 엄청 많다, 야, 산에. 왼쪽에 이거 하얀 나무 목에.
어디 왼쪽?
저기 흰색, 이거, 위에다.
철쭉? 철쭉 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위에 이 나무.
몰라.
이거.
안 보여.
하얀 꽃 피는 거. 여보 좋아하지 않았나, 저거?
모르겠어.
이팝나무, 이팝.
이팝나무?
응, 여기도
저기도 커피 있다. 저쪽 어디에 있어, 빵집이 지금? 바로 요 앞이네, 뭐.
이쪽에,
여긴데?
여기.
여긴데?
그래?
이쪽인데? 올리브 커피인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야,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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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여기 있네.
사람들이 있다. 이게 빵, 망고.
근데 이게 뭐냐?
카페에서 파는 거네, 빵을.
그니까 여긴데?
가볼래? 빵만 사갖고 갈까? 아니, 빵만 거기서 먹을 수 있나?
아니 이게 길이 왜 이러냐? 길이 별로 안 좋아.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해.
알아. 아는데 길이 좀 안 좋아.
응. 여기 그늘에 세워, 여보야.
어디?
여기 있네, 그늘.
<laughs> 그게 무슨 그늘이야.
<laughs> 그늘이지, 뭐, 안 그늘이야?
아니 일단은 내려보자.
응. 여보 먼저 내려야지, 제가 내리지.
그거
어, 생각을 못했어.
터트릴 일 있어. 그치?
안 되지.
여기 커피숍도 괜찮네.
그러니까, 여기가,
그지? 아까 거기보다 낫다, 야, 차라리. <laughs> 아, 음,
그러니까 여보 왜 그런 데를 검색했어?
그러니까.
여기가 칠개빵 카페?
응.
카페야? 먹고 갈 거야? 먹고 가죠, 뭐.
음, 어, 더워.
들어가 보자, 뭐.
칠개빵은 여기서 하고 저쪽에서 먹고 싶다, 야, 카페가 분위기가. 그지? 저기가 훨씬 더 좋네. 여기는 좀,
여기서 사서 그럼 저쪽에서 커피 또 사서 먹어야지.
커피 또 사? 그건 아니잖아.
저기도 두 잔씩 파는 거 아니야?
여기는 그런 거 제한 안 둬.
어, 순천만 칠개빵?
음,
아이고, 지금 몇 시야? 5시네.
안가?
5시 4분이다. 이제 집에 가면 한 6시 좀 넘겠다. 아, 7시 넘는다고 돼 있는데?
천천히 가면 그렇지.
7시 맞나? 이게 7시나 되나? 2시간이나 걸려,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 완전 온 거니? 그치?
응?
그래서만 2시간 걸려?
몰라. 이렇게까지는 안 걸릴 건데? 2시간까지는 아니겠지. 잠깐만, 여보, 목소리가 너무 큰데. <laughs> 이거 요 마이너스 버튼 맞냐?
응.
아니구나.
근데 아무도 몰라.
됐다. 크다.
어. 여보,
어, 됐다. 여보 목소리 엄청 크네.
여보도 차 괜찮아. 근데 달리면 안 들려, 어차피.
그래, 그래. 달리면 좀 안 들려서 키워야 되긴 하겠다.
음. 나 얼굴에 땀나.
어, 이제 5시니까 그렇게 덥진 않을 거야.
그러니까 달리면 또 안 더워.
목포까지 136km.
목포 도착 몇 시야?
7시 17분 뜨는데?
음,
갑시다. 오늘 재밌게 놀았다. 그래도 여기 와서.
나도 엄청 좋았어, 여보양. 그냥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좋았어.
응, 그래?
오늘 하루 정말 재밌었다는 생각이 들어.
그러면 됐지 뭐.
어, 내가 최근에 재밌었던 일이 없었거든.
어,
그리고 맨날 일에 파묻혀갖고 지치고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그랬는데 오늘 그게 한 방에 해소됐어.
어.
그리고 이제 차를 타고 여행하는 것과 바이크 타고 여행하는 게 기분이 완전 다르대.
아무래도 그러지 않나?
어, 그러니까 차를 타고 여행하는 거는 똑같은 일상적인 느낌?
어, 그래.
음,
그래. 좀 그런 건 있는 것 같다.
그냥 내 정서가 너무 완만한 느낌이야.
음,
어,
바이크는?
바이크는 뭔가 색다른 느낌이야.
어, 아무래도 좀 틀리긴 하지.
어, 어. 바이크 옷을 입고 바이크를 타고 하이바 쓰고 이런 것도 좋고 그냥 좋아.
어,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
어디 뭐 놀러 가는 느낌인가?
음, 야생적인 느낌.
<laughs> 야생?
음. 그냥 남들이 이렇게 시선 끄는 것도 좋은 것 같고 한 번씩 쳐다봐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아, 한 번씩 쳐다봐 주는 거?
좀 뭔가 좀 다르다. <laughs>
아까 좀 전에 그 카페에서도 얘기하더라.
뭐라고.
바이크를 살려면 뭐 400cc 이상을 사야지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던데?
남자들은 한 번씩 또 쳐다보잖아.
응,
그 예쁜 바이크 타면 또 사람들이 많이 쳐다봐 주잖아.
그지.
내가 처음에 진짜 이거 저기 뭐야, 그 영상 보면서, 저거 꼭 타고 싶다. <laughs> 내가 여자지만 한번 타보고 싶은 그런 바이크였고, 그 헬멧도 정말 내가 좋아하는 거거든.
음, 색감이 좋긴 하지.
그리고 디자인도 그렇고 딱 마음에 들었어.
근데 처음에 SUZUKI에서 그 영상도 잘 만들었고, 또 바이크가 좀 이쁘게 나왔어.
어, 그지.
그러니까 그렇지.
이만큼 예쁘게 나오기가 힘들어.
그지?
아까 여기 봤어요. 뭐 카페 여기도 되게 예쁘지 않아?
여기도 나쁘지 않네?
지나가다가 아까 봤거든.
어,
제주도가 저런 느낌의 카페들이 많아. 지나다가.
여기도 좀 이렇게 평온한 카페? 그런 것들이 좀 있네.
음, 음,
조용한 곳에 카페가 좀 있구나.
음. 보름맛 여보, 기억나지?
음.
보라색 그, 어,
어, 보라색 그게 뭐였지?
보라색 그 뭐지? 이거 뭐야?
유채야?
보라유채일 거야, 아마.
응?
맞아, 맞아, 보라유채.
그래, 보라색 유채.
어, 여기 수국 피었다.
그렇게 하고 뭐,
이게 목향장미 같아, 노란색 여기 지나간 거.
어, 저게? 나 못 봤어.
응.
나 흰색만 봤어.
어. 저게 목향장미인지 노란색 그게 저런 꽃이 피는 게 있어. 얼마 전에 엄마랑 가서 노란색 꽃 봤지?
어, 어,
이거.
노란색 꽃?
노란색 꽃 그건가 아니면 목향장미는 아닌 것 같아. 목향장미는 조금 이렇게 커, 저보다.
저거보다 크다고?
근데 좀 비슷한 느낌이야. 아무튼 여행은 좋은 것 같아.
여행 싫어하는 사람 없을 거야.
네, 그래서 5월 달에 뭐 일을 떠나서 갔다 와서 열심히 하면 되지.
응.
응.